안녕하세요. 최고로 저렴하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최저가TV입니다. 오늘은 부천에서 가장 넓은 아파트 등기의 집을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. 이 집은 부천 삼정동에 위치한 아파트고요. 한개동 29세대 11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내부 평수가 36평형으로 굉장히 널찍하고요. 방 3개, 욕실 2개, 베란다 2개에 주방, 팬트리까지 널찍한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. 오픈 특가를 하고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. 바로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중문 3중 슬라이딩도 블랙 프레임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. 넓은 집답게 현관도 아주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왼쪽에 일괄 소등 버튼 나와 있고 정면에 신발장 4칸 들어가 있는데 가운데 선반도 되어 있네요. 바닥 공간 이렇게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. 자, 들어가서 거실부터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거실은 4550으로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왼쪽은 광폭 타일, 오른쪽은 실크 벽지, 그리고 한켠에는 우드톤의 템바보드로 되어 있는데 진짜 넓습니다. 한번 뒤로 가서도 보여드리면 한 화면에 이렇게 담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넓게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. 바닥은 우드톤의 강마루로 되어 있네요. 위쪽으로는 아주 이쁜 등으로 비춰주고 있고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. TV 소파는 딱 이렇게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충분히 넓게 사용 가능하고 이중 샤시 잘 들어가 있고요. 앞쪽으로는 나무가 보이는 건강한 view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도로가 있기 때문에 평생 막힘없는 전망을 볼 수 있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이 될 것 같고요. 돌아서 공간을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이렇게나 널찍합니다. 주방도 크고 거실도 크고 다 큽니다. 자, 주방 공간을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주방 앞쪽에 식탁 자리 있는데 6인용 식탁을 설치하셔도 될 만한 아주 널찍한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. 이쪽으로는 양문형 냉장고 2개 설치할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 싱크대는 일자 형태로 되어 있네요. 공간이 아주 여유있게 되어 있습니다. 상부장, 하부장이 여유있게 되어 있고 상부장은 두 단계로 되어 있고요. 싱크볼 큼지막하고 환기창도 맞바람 칠 수 있게 크게 들어가 있고요. 가스레인지에 위로는 후드도 매립이 잘 되어 있네요. 밥솥, 전자레인지 자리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주방 팬트리인데 중문도 되어 있고 이렇게 장이 짜져 있기 때문에 아주 실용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많은 주방 짐을 수납할 수 있는 주방 베란다까지 보여드렸고요. 이동해서 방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인테리어도 이쁘고 공간도 넓고 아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방 안방이고요. 4200에 3280입니다. 널찍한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고 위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양창형 구조입니다. 사이즈가 진짜 큽니다. 4200 엄청 크죠. 침대 두시고도 다양한 짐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공간이 다가 아니죠. 안쪽으로 칸막이가 되어 있고 약간의 드레스룸이 있는데 엄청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계절옷 정도는 보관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침대를 이 안쪽 문 쪽으로 옮기고 여기를 한쪽에다 붙박이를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넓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. 부부 욕실이 엄청 크진 않지만 그래도 너비가 좋아서 샤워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래도 알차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부 욕실을 보여드렸습니다.
자, 그리고 주방 옆으로는 두 번째 방이 있는데요. 두 번째 방도 역시나 사이즈가 좋습니다. 3620에 2780으로 널찍한 폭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충분히 넓게 사용 가능하고 첫 번째 베란다가 있습니다. 오늘의 집은 모든 공간이 다 큽니다. 베란다도 이렇게나 큼지막하게 나와 있습니다. 보일러 있고 수도 전기도 있기 때문에 여기다 워시타워를 두셔도 되고, 아니면 다음 방에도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그쪽에다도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선택해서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동해서 남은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오시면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. 현관 들어와서 오른쪽에 있고요. 세 번째 방은 3550에 2740으로 굉장히 널찍합니다. 여기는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방에다가 워시타워 두시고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베란다고요. 두 번째 베란다도 안쪽 들어가서 보여드리면 공간이 굉장히 널찍합니다. 야, 진짜 베란다 두 개가 다 커서 요즘에 통베란다가 없어서 좀 아쉬워하시는데 이 집은 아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 방까지 보여드렸고요. 마지막 메인 욕실을 보여드리러 가보겠습니다. 자, 메인 욕실이고요. 메인 욕실 장도 큼지막하고 공간이 진짜 큽니다. 세면대도 너무나도 이쁘고요. 아래로 비춰봐드리면 공간이 넓어서 자녀분들 씻기거나 애완동물 씻기기에도 너무나도 좋을 것 같은 널찍한 공간입니다. 부천에서 가장 넓은 36평형의 아파트 등기의 집을 보여드렸습니다. 모든 공간이 다 큼지막해서 넓은 집 찾는 분들은 이 집을 꼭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오픈 할인 이벤트 하고 있으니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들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